안녕하세요, 콕시입니다. 어, 일 년에 한 편씩 찍는 것 같은데 원래 어, 좀 마음 먹고 열심히 좀 촬영 좀 해서 좀 좋은 정보들, 좀 양질의 정보들을 좀 드리려고 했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어, 에어컨 히터 틀 때 올라오는 악취 때문에 좀 고생하시잖아요. 그걸 어떻게 하면 좀 효과적으로 뺄 수 있는지 뭐 이런 방법들을 다뤄야 되는데 사실 정답은 정해져 있어요. 냄새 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엇을 주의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공조기는 어, 뭐 국산차들, 뭐 수입차들 다 비슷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 어, 단지 모양과 위치만 다 틀릴 뿐이지 다 같은 원리예요. 여기 있는 에어컨도 가정용 에어컨이나 뭐 일반 다른 뭐 에어컨이나 다 똑같아요. 원리는 다 똑같은데 단지 모양이 틀리고 구조가 조금씩 다를 뿐이에요. 다 최대한 건들지 않는 거죠, 물건을. 자, 그냥 이렇게 탈거를 합니다. 자, 편하죠. 물건 하나도 안 빼고. 자, 그러면 이 안쪽에 필터를 먼저 빼서 상태가 어떤지를 점검을 할 거예요. 자, 백색 필터죠. 원래 저가형 필터를 사용하고 계시고, 자, 이게 뭐 저가형이라고 나쁜 건 아니에요. 자, 저가형 쓰셔서 뭐 한 일 개월, 뭐 이 개월 안에 빨리빨리 교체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자, 밑에 하단에 있는 커버를 분리해주면 이 안에 blower 모터가 숨어 있습니다. 제가 전동공구 가지고 blower 모터를 한번 분리를 해볼게요. 자, 요렇게 blower 모터가 탈거가 됩니다. 자, 요거는 돌아가면서 빙글빙글 우리가 이제 전원 스위치를 눌렀을 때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바깥에 있는 바람을 안쪽으로 끌어들여서 실내로 유입시켜주는 역할에 이제 바람을 이제 공급해주는 역할이죠. 좀 뭐 약간 찌직 소리가 나긴 하는데, 네, 요거는 좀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고, 아무튼 요게 이제 바람을 생성해주는 장치예요. 자, 이게 고장이 나게 되면, 이게 멈추게 되면 바람이 안 불겠죠. 자, 중요한 부품입니다. 개인이 하시기보다는 업체에 맡기시라고 하시는 이유가 이런 부품들이 민감해요. 자, 다 됐으면 요 안쪽에 이제 저희가 내시경을 집어넣어서 이 실내 안쪽 뒤쪽에 숨어 있는, 자, 그거를 에바코어라고 하는데, evaporator 자체의 그 증발 기능을 이, 이 들어가는 그 기능이기 때문에 공기가 통과하면서 어, 냉각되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면 공기가 계속 수시로 계속 통과를 하기 때문에 그곳에 이제 오염물이 축적이 돼요. 에어컨이 가동이 되는 순간 물이 맺히게 되어 있어요. 어, 차량도 이제 그래서 배수구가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세척을 한 세척수가 어디로 떨어지냐? 바로 그 배, 배수구, 배출되는 배수구로 다 빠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차량에 전혀 해도 없고, 어, 뭐 일반 막 다른 약품 쓰고 막 이런 것들처럼 하는 게 아니고 저희는 세제를 쓰는 거예요. 뭐 설거지 할 때 설거지 세제 쓰잖아요. 마찬가지로 유해하지 않은 안전한 세제를 써요. 세제를 쓰고 물로 깨끗이 헹궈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보다 지금 확실한 방법이 없고, 또 이거보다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까지 개발되지도 않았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가까운 샵에 이 에바크리닝을 내시경을 집어넣어서 직접 세척하는 방식 아니면 하지 마시라는 이야기예요. 오히려 거품 분사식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그 시공한 차량들을 뚜껑을 열어서 내시경을 이 확인해 보면 잔류 세정제가 찌들어 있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보면서도 고객분들한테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왜 굳이 이렇게 잔류 세정제가 남는 약품들을 자꾸 쓰는지 모르겠어요. 일, 이만 원 아끼려고? 삼, 사만 원 아끼려고? 오히려 독이 됩니다. 여러분들 가족들이 타는 차잖아요. 오히려 독이 돼요. 하지 마세요. 자, 블로모터 제거한 곳에 타월을 집어넣어서 한번 닦아 볼게요. 자, 새까만 거 보이시죠? 자, 이게 냄새가 안 날 수가 있나요? 이게 바람이 통하는 그 구멍 안쪽에. 자, 필터 삽입했던 곳도 지금 한번 닦아서 보여드릴게요. 필터가 들어가 있던 곳 더 심각해요. 어, 뭐 제가 잘한다 뭐 이런 게 아니고, 어, 내시경 클리닝을 할 줄 아시는 분들, 정확하게 이 에바 클리닝에 대해서 이 원리를 알고 세척하시는 분들한테 받아야지 또 그 차이가 좀 있어요. 무조건 내시경으로 하시는 분들한테 간다고 해서 다 좋은 결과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 이 어떤 이 내시경 운영하는 테크닉이 지금부터 굉장히 좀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장비빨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자, 그거 좀 잘 찾아보시고 그런 업체들을 선정하셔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분리했던 거 보이시죠? 아까 바람, 바람 부는 장치다라고 했던 거 분리하고 나서 왜 분리하고 청소를 해야 되는지 딱 분리해 보는 순간 여러분이 아시게 될 거예요.
짜잔! 아, 이거 만지기가 싫은데 일단 여러분들한테 보여줘야 되니까 어. 해야 되겠죠? 이게 그 밖에서 들어온 먼지가 아니에요. 자세히 보시면 보이실려나? 쇠가루야, 쇠가루. 쇠가루. 요 모터 회전하면서 갈려서 나온 분진들이에요. 제가 이거 한번 털어볼까요, 여기다가? 이거 나온 거 보이시죠? 시커멓게 막 나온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얘도 세척을 해야 되지만 사실 얘도 클리닝을 해줘야 돼요. 자, 요것만 세척하고 딱 결합하면 며칠 안 지나서 얘 또 새카매져 있어요. 그래서 얘도 같이 세척해 주는 게 좋아요. 얘를 세척해 주면 일 년이 지나도 얘가 깨끗해요. 자, 이렇게 지저분한 거. 아, 상태 매우 안 좋아요. 자, 깨끗이 세척을 완료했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한 뒤에 이제 조립을 해야지 기분이 상콤하겠죠. 자, 지금 내시경을 이제 안에 비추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에어컨 속 모양이, 자동차 에어컨 속 모양이 이렇게 보이고요. 자, 바깥에서 안쪽, 요 지금 들어가는 방향 들어가서 여기 하나하나의 구멍구멍으로 바람이 통과를 해요. 그러면 이 통과한 부분 뒤쪽으로, 이 반대편 쪽으로 이 공기가 이쪽 이 구멍마다 이 구멍으로 다 들어가고, 이 반대편 쪽으로 빠져나오게 되면 그 공기가 시원한 공기를 맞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틈 사이에 오염물이 끼어서 이제 곰팡이도 쓸고 뭐 이제 부패한 것들이 있는 거죠. 이런 틈 사이에. 그래서 자, 요 틈 사이에 있는 것들을 빼주는 건데, 이 틈 사이에 있는 여기다가 이제 세정제를 쏘면 어디로 가느냐, 요 안쪽에 밑에 배수가 되는 배수 구멍이 하나 있어요. 차 밖으로 빠지는, 자, 그쪽으로 배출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 어? 한쪽 면부터 자, 요렇게 뿌려주는 거예요. 자, 골고루.
자, 여기저기 골고루 뿌려주는데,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이제 뿌려준다. 자, 요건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똑같이 다른 노즐을 삽입해서 이 부분에다가 물을 이제 깨끗한 물, 정수를 이제 분사를 해서 다 배출을 시키면 이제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냄새가 나는 거를 어, 없앨 수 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요거 다 아시죠? 요거 자주 교환하세요. 요게 답이에요. 냄새 안 나려면 요거 자주 교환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저는 그 고객분들한테 막 비싼 거 막 해가지고 막 만 칠천 원에 뭐 하고 뭐 엔진오일 갈 때 같이 간다 뭐 하지 말라 그래요. 그냥 가성비 좋은 거 한 이 개월 정도마다 한 번씩 교체하라고 해요. 그게 돈을 아끼는 방법입니다. 음. 자, 에바크리닝을 한 다음에는 그리고 깨끗한 필터로 반드시 갈아주는 게 제일 좋아요. 자, 그러지 않았을 때는 냄새 다시 재발 확률이 높아요. 왜냐하면 여기 찌꺼기의 오염물들이 필터링 기능을, 필터 기능이 상실된 필터를 가지고 있으면 세척한 부분이 다시 금방 오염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에어컨 필터 빨리 교환해 주시고 자주자주 교환해 주시는 게 좋다. 뭐 유명 메이커들 다 좋아요. 어. 근데 다 필요 없어요. 교환 시기를 빨리빨리 해라. 차량 정비 그 지침서에 있는 그 교환대로 하면 개망이다. 예. 하지 마라. 그대로는. 자, 이렇게 해서 없앨 수 있다. 자, 근데 이렇게 해서 없애지 않고 제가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어, 뭔가를 뭐 여기다가 연기를 막 쏴서 또는 뭐 캔 거품을 뭐 엉뚱한 데다가 막 구멍 뚫어 가지고 쏘고 뭐 되도 않는 이 송풍구에다 쏘고 아무 의미 없어요. 여기다가 백날 뭘 쏴봐야 냄새는 단 일도 빠지지 않아요. 제가 이야기하는 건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닙니다. 그러나 좀 이 시장을 좀 많이 돌아보고 이제 여기저기 이제 교육을 다니면서 이제 했던 그 노하우들을 이제 살펴봤을 때 그래도 요게 좀 낫더라. 그냥 요 정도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마이크를 켜면 아, 말이 막 끝없이 나와요. 이 말만 계속하면 이 영상이 진짜 재미가 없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막 계속 다다다다다닥 하네. 자, 오늘 한중 축구가 나온 날이라서 빨리 찍고 들어가야 돼요. 왜 그 유명 유튜버들이 뭐 에어컨 냄새 나고 막 히터 냄새 나면 뜨거운 바람으로 돌려가지고 센 바람으로 막 십 분간 돌리라 하지 마세요. 아무 의미 없어요. 내가 밥이 쉬었는데 거기다 드라이기 막 쏜다고 해서 그 쉰내가 사라져요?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왜 그런 이야기를 하는지. 에어컨에서 냄새가 나면 방법은 하나예요. 다른 방법 없어요. 에어컨 캔 터트리고 거기다 뭐 거품 쏘고 다 백날 해봐야 의미 없습니다.
뭘 하셔야 되냐? 가까운 에바크리닝 전문 업소를 찾아가세요. 제가 뭐 저 장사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전국에 계신 에바크리닝 업체가 많아요. 그 에바크리닝 업체를 찾아가세요. 왜 굳이 뭐 이상한 거 사가지고 거기다 돈을 뿌려요. 그리고 그게 세정제가, 어? 저희가 이제 그 에바크리닝 하시는 분들을 다 공감하실 거예요. 뚜껑 열어보면 세정제 그 안에 찐덕찐덕하게 다 잔류해 있어요. 그 의미 없는 캔, 뭐 연어 훈제 냄새 좋아요? 그 훈증캔 냄새 좋다고 하신 분들 나 한 번도 못 봤어요. 냄새 심하잖아요. 그리고 악취 심한 차에다가 그거 잘못 터뜨리면 한약 냄새 나요. 한약 냄새. 좀 올바른 시공법으로 올바른 곳에서 중복 투자하지 마시고, 전국에 에바크리닝 업체가 수천 개가 있어요. 차 타고 진짜 한 오 분 이내 거리에 다 있을 거예요. 없는 동네 없어요. 조그만 동네도 다 있어요. 거기 가서 해결하세요. 에어컨 냄새 난다. 특히 봄철 뭐 히터에서 에어컨으로 넘어가는 시즌에 냄새 많이 발생해요. 자, 그런 것들 참고하셔서 주변에 가까운 샵 검색하셔서 가세요. 저도 요거 빨리 하고 축구 보러 가야 돼요.